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 에스겔서 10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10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내가 보니 그룹들 머리 위 궁창에 남보석 같은 것이 나타나는데 그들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 것 같더라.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그룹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 그 속에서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움켜 가지고 성읍 위에 흩으라 하시매 그가 내 목전에서 들어가더라. 그 사람이 들어갈 때에 그룹들은 성전 오른쪽에 서 있고 구름은 안뜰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와 성전 그룹들의 날개 소리는 바깥들까지 들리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 같더라. 하나님이 가는 베 옷을 입은 자에게 명령하시기를 바퀴 사이 곧 그룹들 사이에서 불을 가져가라 하셨으므로 그가 들어가 바퀴 옆에 서매 그 그룹이 그룹들 사이에서 손을 내밀어 그 그룹들 사이에 있는 불을 집어 가는 베옷을 입은 자의 손에 주매 그가 받아가지고 나가는데 그룹들의 날개 밑에 사람의 손 같은 것이 나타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8장에서부터 하나의 내용으로 이어지는 유다 곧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이 서서히 성전을 떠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8장과 9장에서 에스겔은 바벨론의 포로 신분으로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그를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그곳에서 행해지는 죄악을 보게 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죠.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8장과 9장에서 에스겔이 환상 중에 보는 장면은 실제로 그 시기에 예루살렘에서 행해지던 죄악을 보여주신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에스겔 1장에서 처음 등장한 그 그룹들과 여호와의 영광이 다시 언급되며 하나님의 영광이 점차 성전을 떠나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엔 어제 본문인 9장에서 등장했던 가는 베옷 입은 사람이 등장해서 그룹 밑에 있는 바퀴 사이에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움켜쥐고 성읍 위에 이렇게 흩는 장면이 나오죠. 그가 이 숯불을 손에 가득히 움켜쥐고 성읍 위에 흩는 장면은 여러분들도 예상하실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언뜻 보기에는 우리가 알아차리기 쉽지 않을 수 있지만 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것에 대한 암시가 오늘 본문 4절 말씀에 집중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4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르니, 여기까지요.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르니 라는 의미는 원래 그룹은 하나님의 보좌와 함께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왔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 의미는 즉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영광이 더 이상 머무르지 않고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다음 4절 말씀에 성전 문지방에 이르니 라는 구절이 또 나오죠. 여러분, 문지방은 성전 내부와 외부의 경계 지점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사실 순식간에 그 성전을 떠나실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시면서 그 문지방에 잠시 머무르시는 모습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냥 단번에 떠나면 되는데 성전 문지방에 잠시 머무르는 듯한 모습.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거두시는 것이 단숨에 하시지 않고 오래 참으시며 굉장히 신중을 기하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서 1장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10장까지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의 심판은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결국은 그렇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은 이런 것이죠. 지금이라도 그들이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키기를 바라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성전 문지방을 한 번에 떠나지 않으시고 그곳에서 어찌 보면 하나님께 이런 말씀이 어울릴지 모르겠지만 머뭇거리는 듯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사실 에스겔서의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는 이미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 차서 심판하기로 마음을 먹으시고 최후 통첩으로 하시는 말씀이에요. 에스겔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을 떠나신다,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그분의 백성에게서 거두시는 일에 있어서는 사실 끝까지 어찌 보면 여지를 두고 신중을 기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사실 오늘 본문 4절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우리는 이성으로 판단하는 게 사실 불가능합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어제 말씀, 그제 말씀 8장과 9장 말씀 여러분들 묵상하셔서 아시겠지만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의 죄악이 얼마나 컸습니까? 사실 그 즉시 하나님의 영광을 거두시고 심판의 불을 내리셔도 마땅할 만큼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모독하였고 그리고 그분의 성전을 더럽혔으며 사실 그 일어나고 있던 일들은 아쉽지만 이스라엘 전체 역사를 통해 사실 계속해서 반복해 왔던 죄악들이죠. 이제 하나님의 진노가 찰 대로 찼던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성전 문지방에서 아직 그들을 심판하시는 것에 대해 아직도 어쩌면 그 마음 한켠에 이들이 돌아오기를 바라시며 신중을 기하고 계시는 하나님. 사실 제가 이 상황의 하나님이었으면 그 즉시 영광을 거두고 정말 소돔과 고모라에게 내렸던 그 재앙을 단번에 내리진 않았을까. 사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그 성전 문지방을 떠나지 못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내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그런 묵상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알고 있죠. 70번씩 7번씩 용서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용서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장면이기도 하지만 사실 더 깊이 들어가 보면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이 용서와 긍휼이 그 크기가 얼마나 크신지 알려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70번에 7번씩은 숫자 그대로 490번을 말하는 게 아니죠. 완전수와 완전수의 결합으로 인해 이것은 끝없이 용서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를 끝없이 용서하시고 또한 끝없이 사랑하시는데, 사실 우리의 이성은, 우리의 생각은 유한하죠. 여러분, 끝없이 용서하는 것, 끝없는 것을 과연 우리의 유한한 이성에 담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유한한 우리들의 육신에 있는 이 이성은 결코 끝없는 것을 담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끝없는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우리의 머리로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다, 알고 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죠, 말씀을 통해. 그러나 그 사랑의 크기가 얼마나인지는 결코 우리의 이성으로 다 담을 수도 이해할 수도 다 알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의 아주 아주 그 미비한 부분, 아주 작은 부분만을 우리가 알고 깨닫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는 그런 유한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말씀 좀 정리하죠. 오늘 본문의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곧 떠나게 될 그 슬프고 비참한 상황에도 결코 우리의 이 유한한 이성에 담을 수 없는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구절이 4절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언뜻 보면 잘 몰라요. 이 문지방에 이렇게 등장하는 그 하나님, 이게 무슨 뜻일까? 그런데 이것을 잘 살펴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거두시기로 이미 약속되었고 이미 그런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문지방에서 그의 마음, 그 이스라엘의 그 마음들이 다시 지금이라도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그 마음, 사실 이런 마음이 담긴 성경 또 다른 구절이 있습니다. 오늘 그 말씀 읽어드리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요엘서 2장 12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 그리스도인들 또한 그때 당시 정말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모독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조차 이렇게 이제라도 돌아와라. 지금도 늦지 않았다. 그분의 심판을 늦추고 늦추고 기다리시며 그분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